미니다람쥐입니다. 오늘은 아빠가 사준 다이소 후기 할 건데요. 네, 좀 제가 다 뜯었고 다 정리했는데 그래도 소개를 하려고요. 네, 그래서 처음으론 이거 거치대예요. 거치대 아빠가 두 개 사주셨어요. 두 개 한 번에 살 수 있는데 이게 파랑색이고요. 이게 분홍색이에요. 네, 저는 항상 파랑색 쓰는데 분홍색도 예쁘고 파랑색도 예뻐서 분홍색부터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분홍색이에요. 청소전통 위에 있어요, 지금. 네, 그 다음 죄송합니다. 이건 아이폼이에요. 아이폰 초록색 있고요. 소리 죄송해요. 네, 이런 통, 스포이트 통을 하나 샀어요. 이거 우선 3개 샀는데 바니쉬는 우선 집어넣고요. 그다음에 여기는 공병들을 사달라 했는데요. 이런 것도 사달라 했어요. 이런 거 스킨이나 로션 같은 거 덜었으면 좋은데 마개가 잘 안 빠져요. 나중에 빼고 뭘 집어넣을 거고, 이거는 로션 형식 펌프예요. 펌프. 보세요. 쭉쭉쭉쭉. 이게 꽤 좋아 보이더라고요. 로션 같은 거 담을 때. 이거 여기다 샴푸, 린스도 담아도 좋대요. 빨대 같아요, 이거. 이게 왜인지 알겠어요. 이렇게 막 꾹꾹 눌린 듯 갖고 있으면 이렇게 꾹 눌릴 수도 있으니까 이 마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거 소개했고요. 이걸 좀 많이 샀어요. 이걸 두 팩 샀는데 하나에 두 개씩 들어있어서. 근데 이거는 똑같은 건데 스프레이 형식이에요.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TV를 보고 있고 동생은 조용하지만 동생이 지금 레고를 만들고 있어서. 이거는 다이소의 큰 통에 들어있는 펌프형 공병이에요. 이거 무늬도 예쁘고 그래서 마음에 아주 잘 들어요. 이건 유리 재질인 것 같은 스포이트에 눌러서 쭉 하면 보세요. 이거 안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? 빼면 들어가죠. 네, 이렇게 공병 소개는 끝났어요. 바니쉬는 담았으니까. 원래 그 케첩병 있잖아요. 케첩병 거기다가 레진을 담으려고 조그만 거를 물풀도 담고 그러려고 조그만 거랑 많이 하려고 하고, 그 다음 큰 것도 한 개 사달래거든요. 그거 액상 실리콘 담으려고. 근데 없대요. 다 팔려서. 네, 그 다음 이건 목공풀입니다. 새거 두 개 있고요. 이 앞에 목공 본드도 있어요. 목공풀하고 본드는 또 냄새가 다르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거 이 통도 산 거예요. 이게 안에 마스킹 테이프 많이 사달, 핑크색이나 파랑색이 올 줄 알았는데 주황색이 있더라고요. 진짜 마스킹 테이프는 좋은 것 같고, 이거는 편지지예요. 원래 얘가 이렇게 들고 있는 메모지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편지지인 거예요. 근데 꽤 예뻐서 그냥 쓰기로 했어요. 이거는 좀 굵은 하트 무늬가 있는 리본이고요. 이거는 영어랑 하트가 있는 조금 얇은 리본이에요. 포장용 끈이죠. 펜팔이나 교환할 때 쓰려고 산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통은 예전에 있었죠. 이거는 원래 있던 것들이고, 이거는 산 것들이에요. 이거 스테이플러도 샀는데 보여드릴게요. 잠시 좀 이따가. 이거는 큰 거. 이건 뭐 담아서 뭐 세트 주소 그런 거 쓸 때, 이거 뭐 이중으로 쓸 때 이거 있지만 색깔도 예뻐서 샀고요. 이거는 미니아요님 거 보고 주소 쓰면, 저도 주소 쓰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샀고, 이거는 너무 많아서 두 겹으로 좀 나눴고, 이것도 다른 분들 영상 보고 봤는데 이런 게 좀 예쁘더라고요. 디테일한 게. 그래서 샀고, 이건 보호견 출지 이거예요. 이거 큰 거. 이거는 호치케스 안 찍었어요. 아직. 그건 나중에 찍을 거고.
네, 이제 완전 큰 거예요. 이 통은 원래 동생 로봇인데 여기엔 지퍼백이랑 OPP 산 거 다 들어있거든요. 그거 소개해야 돼요. 산 거니까. 네, 여기 이렇게 있어요. 이거는 좀 큰 거랑 이거 다 담아놓은 거, 이거는 이만한 거랑 이거는 메모 지퍼백, 그 다음 이거 팬시 지퍼백 문 있는 거, 이거 미니 지퍼백이고요. 이건 제가 종이로 접은 것들. 자, 이건 빵끈이에요. OPP 보고. 여기는 OPP들이 있는데 이거 소개하긴 좀 그러니까 그냥 대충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건 우선 대충 소개는 끝났고요. 네, 그 다음으로 이 박스를 소개할 거예요. 이 박스도 산 거고요. 이거 스테이플러 이거 두 개는 아빠한테 사달라 했는데 아빠가 사놓고 쓰던 건데 별로 안 써가지고 저 준 거예요. 이거 스테이플러 침입니다. 이것도 아빠가 쓰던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건 수첩입니다. 이거 비닐을 넘기고, 예, 그림을 넘기면 이렇게 완전 많아요. 100매예요, 100매. 그 다음에 이거 인덱스 접착 메모지. 이거 꽤 예쁘고 섞을 때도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거 1,000원이고 80매래요. 미니아유님 예전에 쓰던 건데 그때 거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이런 거 찾아볼까 하고 봤어요. 근데 예뻐가지고 이거 사달라 한 거예요. 이 박스도 1,000원이고 예뻐요, 꽤. 그 다음은 잠시만요. 상자 이렇게 있고요. 이게 마지막인 것 같네요. 수딩젤. 수딩젤도 좀 필요해서 샀어요. 알로에 젤.
알로에젤을 다들 이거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써보자 생각하고 이걸 쓸 거예요. 네, 이제 소개는 다 끝난 것 같네요. 아, 아직 있네요. 이거 아이클레이 3개, 이거 제가 있는 통에 담은 건데 초록색, 파란색, 주황색 이렇게 3개 왔어요. 네, 이렇게가 다이소 후기였는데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